추천서를 쓰거나 받아야 하는 일, 추천서를 받아내거나 혹은 내가 추천서를 쓰는 일이 좀 있으셨나 모르겠네요. 사시면서 추천서라는 것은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사람입니다. 제가 제 이름을 걸고 보증합니다. 이렇게 누군가에게 이 사람, 누군가를 소개하는 글이 추천서입니다. 저는 추천서를 몇 번 쓴 적이 있습니다. 고삼 학생이 기독교 대학을 갈 때 추천서가 필요하다고 저에게 써달라는 아, 부모의 부탁을 받고 쓴 적이 있고, 또 신대원 들어가는, 들어가는 분들, 또 어떤 과정, 신대원 그 이상의 학사과정, 박사과정 뭐 분, 한 분들 쓴 적이 있고, 또 목사 안수식을 받을 때도 또 추천서가 필요한데 쓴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추천서를 받을 때는 아무에게나 받는 건 아닙니다. 그 일정 어떤 자격이 있는 사람, 그 기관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는 사람에게서 추천서를 받는 겁니다. 제가 추천서를 쓸 수 있었던 거는 그 사람과 얼마간 알고 지냈기에 쓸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목사였기 때문에 쓸 수 있던 겁니다. 그럼 추천서를 받는 쪽을 생각해 볼까요? 추천서 받을 때 이거 만만치가 않습니다. 나에 대해서 좋은 얘기 해줄 사람, 누군가에게 나를 좀 추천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할 수 있는 관계, 예, 그런 사람에게만 부탁할 수 있죠. 예. 추천서 쓰는 일도 그렇고 받는 일도 그렇고 굉장히 관계 안에 어, 뭐 이렇게 귀한 진실된 관계가 있어야만 진실된 추천서가 나옵니다. 지난주 우리는 그리스도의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에 대해서 함께 나눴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와 사람들이 맡게 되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냄새를 함께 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편지에 이어, 그리스도의 향기에 이어 그리스도의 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 과연 그리스도의 편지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도대체 어떤 편지인지 함께 나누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초대교회의 모습을 조금 아셔야 되는데 잠깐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어, 당시에는 한 교회에 지금처럼 목회자가 함께 하면서 정착해서 말씀을 계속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모두 다 순회 설교자였습니다. 순회 사역자들이었어. 그러다 보니 어, 어떤 사람이 오면 우리 교회에 와서 지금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저 사람이 누군지를, 저 사람의 신분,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인지, 저 사람에게 배워도 되는 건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개는 그 순회 설교자, 순회 사역자들이 추천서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나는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는 증거로 뭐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추천서를 받던가, 아니면 이미 권위가 있는 뭐, 뭐 사도 중에 한 명일 수 있겠죠. 주님과 함께 지냈던 그들의 추천서를 받던가, 뭐 그런 추천서를 들고 다녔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 어, 기독교계도 추천서가 아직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학교를 갈 때나 부목사를 채용할 때, 담임 목사를 채용할 때 이력서 외에 이 추천서를 받는 게 하는 게 참 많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노회 소속이고 어디서 공부했고는 당연히 있어야 하고, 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지 또 이 사람과 지냈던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추천서를 요구하곤 합니다. 뭐 예나 지금이나 추천서가 나름 의미가 있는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추천서 없이 다녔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기 시작했고, 거기에 부안해동해서 고린도 교회 교우들마저도 추천서를 운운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는데 어, 오늘 말씀은 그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답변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 새삼스럽게 다른 사람한테 추천서를 받아서 여러분에게 보여줘야 합니까? 그럴 필요가 있는 건가요? 이런 말로 이제 답변을 시작하죠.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 말씀. 예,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예. 사도가 자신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사사건건 물고 늘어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당신은 추천서 하나 없군요 하는, 그러면서 사도성을 의심하는 하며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 와서 내가 어디서 추천서를 받아와야 되겠습니까? 또 내가 어디 갈 때 여러분의 추천서를 받고 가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반문하는 거죠. 그리고는 이어서 놀라운 말을 합니다. 상상하지 못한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하냐면요. 여러분이 나의 추천서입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자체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 그 부분 볼까요? 고린도후서 삼 장 이 절 새 번역으로 주보에 실어놓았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이 절 말씀, 예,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에 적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 사도를 향해 추천서가 있네 없네 추천서 운운하는 사람들에게 추천서요? 여러분이 나의 추천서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소개하는 소개장이라는 겁니다. 소개하는 편지. 여러분, 이게 놀라운 반전 아닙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이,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 교우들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인간 소개장, 인간 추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모습을 다 사람들이 읽고 있어요. 그들이 여러분을 통해 나를 읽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는, <laughs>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람입니다. 사도는 지금 여러분이 저를 통해 예수님을 영접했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저를 그대로 드러내는 추천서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로 저를 증명해주는 추천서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사도니 증명해 보이라. 너 추천서 있냐? 이런 말을 하는 그런 수군거림이 있는 공동체를 향해 여러분이 저의 추천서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반전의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 말합니다. 고린도서 삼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에 쓴 것이라. 예, 사도가 말하죠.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쓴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앞서 추천서라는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추천하는 편지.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추천하는을 빼고 편지만 쓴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은 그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쓰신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이런 말합니다. 근데 그 편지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쓴, 영으로 썼습니다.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육신의 마음판에 썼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볼까요? 먹, 먹으로 쓰면 종이에 썼다는 거죠. 변색할 수 있죠. 불에 탈 수 있습니다. 누가 덧칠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으로 썼다니 변색이 되지도 않고 누가 더할 수도 뺄 수도 없습니다. 태울 수도 없죠. 또 이번엔 돌판에 쓴 게 아니라 육의 마음판에 쓴 거다. 이 말은 돌판은 깨질 수가 있죠. 예. 누가 훔쳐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마음판에 새기면 누가 훔쳐가지 못합니다. 지금 편지 형태의 추천서를 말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바로 편지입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통해 쓰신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에 편지를 보내시는데 종이에 쓰시지도 않고 돌판에 쓰시지도 않고 사람 마음판에 쓰신답니다. 성령으로. 무엇으로 썼다고요? 하나님의 영으로. 어디에다? 육신의 마음판에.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존재에 쓰셨다는 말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마음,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그냥 마음판에 썼다가 아니라 육신의 마음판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육신의 마음판. 마음이면 마음이고 육신이면 육신일 텐데 육신의 마음판이라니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존재에 그리스도를 새겨 넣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기형도 시인이 쓴 동네 목사라는 시가 있습니다. 동네 목사에 대해서 쭉 썼는데 그 목사는 생활에 밑줄 그어야 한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목사였습니다. 성경에 밑줄 긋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생활에 밑줄을 긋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육의 마음판에 쓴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마음에 새기는 거 좋죠. 머리에 새기고 머리로 암송하고 기억하는 거 좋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면 우리는 그냥 성경을 좀 아는 사람, 약간의 감동받은 사람으로 멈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판에, 육신의 마음판에 새겨졌다는 것은 삶으로 살아낸다는 겁니다. 몸으로 살아낸다는 말씀입니다. 존재로 살아 보여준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을 통해 드러납니다. 교회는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는 교우들을 통해 드러납니다. 내가 믿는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는 나를 통해 드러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편지를 보내셨는데 그 편지가 우리 자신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소개하는데 교회를 통해, 신자를 통해 자기를 소개하십니다. 얼마 전 출간된 권작동 일곱 교회 이야기 다들 읽으셨을 텐데 거기에 우리 교회 이야기 실렸죠. 제가 썼죠, 물론. 그 시작에 제가 타고르의 시를 인용했습니다. 나무에게 부탁했네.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해달라고. 그러자 나무는 꽃을 피웠네. 나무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자 나무가 아무 말 없이 꽃을 피웁니다. 자기 존재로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드러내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꽃으로 말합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소개하는 겁니다. 온몸으로, 자기 존재로 하나님을 소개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를 들려주죠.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예수를 통해 들려줍니다. 성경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쓰신 사랑의 편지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안에 쓰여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면 성경은 그냥 한낱 먹으로 쓰인 종이 묶음에 불과하다는 거 아십니까? 언제든 버려지고 찢겨지고 불에 태워질 수 있습니다. 실제 성경의 많은 사본들이 불에 태워졌습니다. 제가 삼십 대 내내 읽은 이렇게 작은 성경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제가 성경을 좋아하니까 남편이 예, 자주, 예쁜 자주빛 성경, 그때는 이렇게 똑딱 이렇게 하는 덮어져서 똑딱 단추가 있었던 성경이었는데 제가 아주 열심히 읽어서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주일은 물론 새벽기도, 수요예배, 금요기도회, 그땐 다 그런 게 있었으니까요. 구역예배, 구역장 모임 늘 들고 다니며 펼치다 보니 너덜너덜해지고 제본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어디 두면 똑바로 서질 못하고 이렇게 쓰러져 있는 성경이 되었습니다. 안에 줄을 하도 거서 깨알, 깨알 같은 글씨도 많이 쓰고 줄도 그어서 너덜너덜해지고 실제보다 이렇게 더 두꺼워지잖아요. 하도 많이 보면. 낡을 대로 낡았습니다. 이미 성경을 여러 권 갖기, 갖고는 있었지만 이게 잘 버려, 버려도 되는데 버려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십 대가 되도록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냥 놓아두기만 하고 뭐 그걸 펼쳐보지도 않으면서 그 성경 자체가 도리어 내가 성경 좀 읽었다는 의의가 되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또 말씀대로 사는 게 중요하지 말씀을, 성경을 모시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과감히 처분했습니다. 제 삼십 대와 함께한 그 성경에 고마워하며 그 성경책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 그 시간에 감사하며 예, 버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책은 그 자체로도 귀하고 귀합니다. 하지만 성경책 자체가 목적은 아닙니다. 그 말씀을 우리 육신의 마음판에 새겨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내가 읽은 만큼 살아내고 그 사랑에 반응하며 순종하는 삶. 그럼 그게 중요한 겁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거, 기억하는 거 중요하죠. 그렇게 시작하지만 그 말씀을 내 육신에, 내 몸뚱이에 새겨서 내 몸으로 살아내는 것, 예, 그가 진정 그리스도의 편지가 됩니다. 여러분, 나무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나무교회 담임 목사가 어떤 사람인지 누군가 묻는다면, 나무교회 어떤 교회 들려주세요 한다면 나무교회인 저를 보시면 압니다. 제가 바로 나무교회이고 나무교회의 가르침을 수년 받은 그 자체입니다. 또 누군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들려주십시오 하면 저를 보면 모르시겠어요. 제가 이렇게 달라졌답니다. 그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더 한심하고 더 어리석은 바보스러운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께, 하나님께서 예수를 새겨 넣은 존재입니다. 그리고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예수를 만납니다. 우리를 읽으며 복음의 맛을 봅니다. 여러분, 파인애플 스토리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수년 전에, 꽤 오래전인 것 같아요. 네. 함께 십 년 된 것 같습니다. 함께 읽은 책입니다. 뉴기니 원주민 마을로 선교를 가신 선교사님과 그 원주민 간에 있었던 이야기를, 뭐 갈등이죠, 일종의. 그것을 아, 써놓은 아주 얇은 책입니다. 선교사님이 이제 그 뉴기니 지역에 가서 땅을 사고 이제 파인애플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혼자는 힘드니까 원주민을 이제 함께 심었죠. 파인애플 재배를 그들에게 직접 가르치면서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인애플이 열리자 열렸는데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파인애플이. 알고 보니 함께 파인애플을, <laughs> 파인애플 재배를 한 원주민들이 그걸 다 훔쳐간 겁니다. 그걸 알게 돼서 물었더니 미안해 하기는커녕 우리가 심었으니 우리 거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화가 났겠죠. 아무리 얘기해도 그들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년 동안 마음의 분노를 품으면서도 어쨌든 선교사로 갔으니까 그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들은 계속 파인애플을 훔쳐갔고, 그러다가 잠시 본국에 귀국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귀국하셔서 세미나를 듣는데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에 대한 세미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생각했던 그 분노와 그 풀리지 않는 힘겨움을 아, 조금 정리하고 다시 돌아갑니다. 여전히 그들은 파인애플을 훔쳐갑니다. 근데 이제는 그들이 훔쳐가던 말도 아무 반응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자 원주민 한 명이 묻습니다. 아, 당신 우리가 이 파인애플을 따가도 화를 내지 않, 화를 내거나 힘들어하지 않는 걸 보니 당신이 이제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습니다. 원주민이 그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그 선교사님이 아, 예, 파인애플 다 줘버렸습니다. 물어보기도 누구에게요? 예, 하나님께 다 드렸습니다. 뭐 하나님 건데 뭐 괜찮습니다. 이러더랍니다. 그래서 그 원주민들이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게 하나님 거라고? 하나님 거를 함부로 훔쳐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 들었는지 훔쳐가지 않기 시작했더랍니다. 신기하죠. 이 이야기를 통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교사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원주민들 역시 하나둘씩 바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선교사님은 실은 원주민들에게 보내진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또한 그 선교사님이 어떻게 사역했는지는 결과적으로 원주민을 통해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님은 원주민에게 보내진 편지가 되는 거고, 원주민은 선교사님에게 보내진 편지가 될 겁니다. 서로의 삶이 서로에게 추천서가 될 겁니다. 또 이들의 이야기, 그들이 경험했던 이 이야기들이 책으로 나옴으로써 예수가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사랑, 그들을 사랑하시고 이끌어 가시는지 그들의 삶 자체가, 이야기 자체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겁니다. 네, 나무교회가 십 년을 훌쩍 넘었습니다. 제가 어떤 목사인지, 제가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을 어떻게 잘 사랑했는지, 잘하고 있는 건지 아, 늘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여러분을 통해 드러날 겁니다. 나무교회가 어떤 곳이고 내가 어떤 목사인지를. 여러분의 말이 아닌 여러분의 삶을 통해 나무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여러분 드러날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은 횟수만큼 여러분을 통해 예수가 어떤 분인지, 누군가는 여러분을 보면서 예수는 예수한테 배운 건 저런 거구나, 여러분의 삶을 읽어낼 겁니다. 그리고 예수가 어떤 분인지는 우리 개인의 삶에서 우리 개인의 존재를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걸어다니는 전도지입니다. 걸어다니는 예수 추천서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가 세상을 향해 쓴 편지의 동, 편지인 동시에 그리스도를 추천하는 사람 추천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추천서라는 것 아무에게나 받지 않잖아요. 그죠? 믿을 만한 사람, 나름 권위 있는 사람에게 써달라고 부탁하지 않습니까? 아랫사람이 윗사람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해줄 수는 있지만 아랫사람이 윗사람의 추천서를 쓸 일은 없습니다. 보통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선배가 후배에게, 후배의 추천서를, 어른이 젊은이의 추천서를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께서 우리의 추천서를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누가 예수를 추천할 수 있을까요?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주를 추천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추천서를 쓰라고, 우리가 예수를 추천하는 존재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예수가 소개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존재 하나하나를 친히 매만지십니다. 우리 육의 마음판에 예수를 새겨 넣으십니다. 성령을 통해 존재의 변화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냥 교회 일주일에 서너 시간 와 있는 거, 또 한두 시간 봉사하는 거, 여러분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가 바뀌는 겁니다. 예수의 추천인이 되는 겁니다. 예수의 증인을 넘어 추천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표정이, 우리의 삶의 태도, 직장에서 보내, 보여주는 삶의 태도, 가족 안에 들어가는 우리의 표정, 이게 전도지가 되고 예수 추천서가 됩니다. 우리의 전존재가 그분을 소개하는 소개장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친히 뭔가를 기록하고 계십니다. 세상을, 세상에 보내는 편지로서 우리 존재를 매만지고 계시는 겁니다. 어떻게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세상을 사랑할 때, 우리가 주님 때문에 사랑을 선택할 때, 우리가 매주 주시는 말씀, 매일 묵상하는 그 말씀을 적용하며 순종하며 살아낼 때, 세상을 향해 연민을 느끼고 긍휼함을 느낄 때 우리를 통해 예수가 보여집니다. 우리 혼자 변화해서 잘 먹고 잘 살라고 세상을 읽는 지혜 주셔서 그냥 빨리 너네 편하게 살라고 그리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편지의 목적은 보낸 사람의 마음을 담은 게 편지입니다. 편지지, 뭐 예쁜 편지지, 서체, 그거는 내용에 비해서는 다 부수적인 겁니다. 보낸 자의 마음을 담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 중요한 거죠, 편지는. 우리는 주께서 보내신, 세상에 보내신 편지입니다. 예수를 드러내는 편지, 예수를 추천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통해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너무나 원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주중에 우리 교우님들 아닌 분들을 좀 만나지 않습니까? 대부분 이제 힘든 분들이 오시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음, 그분들의 그렇게 직접 말을 안 해도 그분들의 말 속에 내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 아무것도 안 해주시더라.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더라. 응답이 없더라. 이런 게 이렇게 녹여져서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은요? 당신 힘들까 봐 하나님이 저를 당신에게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귀히 여기신다는 알게 하기 위해 당신으로 하여금 저를 찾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저를 당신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러면 속으로, 속으로 말하고 속으로 하나님 이 시간 저를 통해 제발 일해 주세요. 저를 통해 하시고 싶은 말씀을 저에게 저가 느끼게 해주세요. 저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전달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만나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보내진 그리고 누군가에게 보내진 주님의 편지입니다. 배우자에게, 부모에게, 친구에게, 직장 동료에게, 이웃에게 그들이 나를 보고 예수를 소개받는 겁니다. 그들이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경험하고 우리 안에, 그러면서 우리 안에 예수를 경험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다시 우리를 추천할 겁니다. 예수 믿는 자의 모습은 저런 거야 하고 추천할 겁니다. 그럼 이제 그들이 우리 안에 예수를 어디 가서든 놀랍게 우리의 추천장이 그들이 되어줄 겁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건, 모든 관계, 모든 경험을 통해 우리 안에 예수를 새겨 넣으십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쉬지 않고 우리 안에 예수를, 우리 존재 안에 예수를 새겨, 새겨 넣으십니다. 순종할 때, 온몸으로 체득할 때 존재, 우리 존재 안에 예수가 새겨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밑줄 긋는 것, 그게 시작이죠. 그걸 넘어 우리의 일상에, 우리 생활에 밑줄 긋는 삶. 그러면서 살 때, 그렇게 온몸으로 말씀을 만날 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추천장이 됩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그리스도가 쓰신 편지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리스도를 세상에 소개하는 추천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추천을 받기에 마다하지 않으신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추천서를 써달라고 부탁하신 너무나 놀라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더 깊이 만나시고 진정 그분의 편지로, 그분의 추천서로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우리의 존재에 그리스도를 써내려가신 우리 주님, 성령으로 우리 존재 안에 예수가 담기도록 친히 매만지시는 우리의 아버지, 우리로 그리스도가 쓰신 편지가 되어 누군가에게 읽히고 있다는 것, 내가 주의 추천서가 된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쁨으로, 놀라움으로, 경이로움으로 주의 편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편지로 사는 우리 모두 우리 나무교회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